뭔데 이거 썸네일이야?
지금 우리 설린이가 저를 위해서 김치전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야, 얼음은 왜 넣어?
바삭하게 하려고.
아, 진짜? 얘가 또 한 요리 하니까. 제가 안면도 직송으로 가져온 대하를 손수 씻고 있어요.
와, 진짜 너무 현기증이 난다.
정말 맛있겠다. 야, 이거 빠지면 안 되지. 고귀한 대하야.
야, 지금 여기 브이제이 특공대야.
제대로 된 불고기 맛으로 사람 반기는 곳 여기도 있다.
불순이야 지금. 소중히 다뤄주세요. 알지?
야, 호일 어디 있어?
직송이야. 네가 이제 어떻게 알아, 니네 집인데.
야, 호일 어디 갔어?
신선한 것 같다.
그치?
어, 내 손가락보다 커.
완전 크지?
음, 심각한데?
진짜 크다.
어디 갔어?
그지? 안면도.
어머니 아버지 보내주셨어?
응.
그러니까 네가 가지고 오지.
주문했어. 직접.
웃기고 있어.
내가 발송 넣었어. 오더. 그지, 새우들아?
천천히 해서
근데 너무 조금 넣었어. 좀 더 넣어도 돼.
좀 더 넣어도 돼?
어.
뭐하는, 둘 다
야, 영우야.
왜?
뭐하는 거야? 다 작정했어야지.
타공이 너무 많으니까 너 가서 수다 떨고 있어.
어머.
저쪽으로 가 있어.
내가,
짜증나니까.
그래. 아, 가서 앉아 있으세요.
내가 지시해야 돼. 안 그러면 이 파티가 망해. 에트나가 이렇게 불안하네. 이렇게 해서 그치?
옳지, 옳지.
이렇게. 어머. 이거 원래 빨래 건조되지?
뭐래? 빨리 걸러도 돼? 어, 깜짝이야.
등장했다.
이모가 왔는데.
에트나.
응?
안녕, 에트나 잣도 있었다.
<laughs> 자다 왔겠지, 우리 강아지.
안녕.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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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이구, 잘 잤어.
어, 근데 뭐야, 이렇게 금방 멈춰, 울음을?
그러니까.
지금 너무 부었지?
우는 거야?
<laughs> 엄청 아련해, 지금 표정이.
응.
또 컸다, 얘.
응, 그럼.
에트나.
야, 영우야, 너 어제 애들이 잘 해줬어?
응. 거기 자, 작업실에서 했어?
근데 너무 점잖, 왜 이렇게 점잖아? 움직여.
야, 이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야, 이거 호일 아니어도 괜찮은데?
너 이렇게 잠잤니, 에트나? 나랑 쇼핑하러 가자, 빨리. 응?
오, 색깔 좋다. 이게 아니고 얘네가 조금씩 요 머리.
어머! 응? 코끼리가 아주 그냥 귀를 활짝 펴네.
어?
Hello, baby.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야, 여기 저.
Oh my god.
야, 이렇게 찍어, 이렇게.
야, 장난 아니다. 역시.
그래?
음, 정말.
어?
오!
아, 실패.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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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에 한 큐에 가야지.
야, 근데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이건 이미 망했다.
그럼 이따 다시 불러줘.
아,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찍어줄게. 응.
뭔데, 이거 썸네일이야?
빨리 와. 야, 같이 춤춰야 돼. 얘 움직일 때.
왜 춤춰야 되는데?
빨리 와. 빨리 와.
Let's sing together.
나나나나나.
Shoulder like a continental soldier. Do your ears? 너네 춤추는 게 그냥 뭐 하는 거야?
됐어.
이영호 나 성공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laughs> 오, 아, 나쁘지 않았지?
오, 아, 아. 아까만 나왔다.
그치? 나쁘지 않아.
응.
아, 왜 이렇게 소심해? 다 시원하게 넣어야지. 너 머리카락이 아니라 대야 수염이야?
오, 이거 얼마나 좋아. 어, 수염.
대단하다. 진짜 좋은 건가 봐.
어, 진짜 신선해 보니까.
야, 이거 정말 자연산이야, 얘네.
진짜?
음, 진짜야.
거짓말. 그거 어떻게 잡아? 자연산이면?
야야야야.
음, 이거는 방금 저희가 직접 고추장으로 만든 초고추장. 레시피가 아주 야물딱지게 만들었죠? 큐영이 안면도 직송으로 내려온 대하 구이 세트. 이거는 수사샤 우리 설링이가 만들어준 김치전 케이크.
이거 훨씬 이거를 좀 부럽다, 이영우 너.
감이잖아. 야, 이거
그래, 그래.
이거 딱이다.
야, 너 오늘 생일주 마셔라.
이거 완전 그거야. 이거 완전 그거야. 그 체스판에서 여왕.
가래도 넣고 그냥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알지? 그런 느낌.
몰라.
<laughs> 런던 스타일 김치전 케이크.
특별해? 어. 김치전 케이크, 우리 영우를 위한 김치전 케이크예요. <laughs> 에트나 버전. <laughs> 좋아?
응. 너무 맛있겠다.
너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열심히 만들어봤어.
그니까.
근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다.
맛있겠지 뭐.
일단 앉아, 앉아.
믿어요.
어, 앉아, 앉아.
너 빨리 앉아. 뭐해 거기서 진짜.
영아, 이거.
뭐야 이게? 영상이야?
표정이 너무 띠꺼워.
<laughs>
야, 야, 잠깐만.
맛있게 것 같지?
네. 응.
젓가락이 없잖아.
아, 자기씨.
응, 자기씨. 이거 내 스타일이야.
이 그냥 아예.
이거 진짜 귀엽다. 와, 설레면 너무 불편하지 않겠어?
고마워.
익숙해?
잘 딴다.
우리 이런 거 없어?
오.
노래 불러주자, 이제.
자, 불 끄고.
오케이.
불 끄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우.
사랑하는 영호.
생일 축하합니다.
에트나 좀 불
축하해.
고마워.
나도 찍어야지.
나?
나 뭐야?
나.
생일 축하해.
무슨 상황이야?
생일 축하해요.
불었어요. 축하해, 삼촌.
<laughs> 야, 영호야, 너 생일 선물 줘야지. 짜잔.
어머 어머 어머.
뭐야?
구찌 뷰리.
할린이 해준 거? 짱.
야, 근데 진짜 케이스 예쁘더라. 오늘 가서 나 처음 봤거든, 직접.
Thank you, 장설림.
You're welcome.
오.
구찌 뷰리.
<gasps> 대박.
뭐야? 어, 너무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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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야.
그니까 괜찮아.
야, 왜 가격 태그이 붙어있니?
그니까 너무 노골적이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야, 너무 예뻐.
와,
케이스 너무 예쁘지
어떡해?
진짜 귀엽다.
않아?
야, 여기 옆에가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니 이거 완전 그거 벨벳이야.
어, 벨벳. 진짜 예쁘지? 이게 그리고 쿠션이 그걸 열면은
오!
야, 뭐야?
이제 그게 있어.
이게 뭐야?
쿠션이 있어.
한 번 더 열려?
어.
어, 그 안에 쿠션이 있는데 그거를 그 양옆, 양면으로 쓸 수 있나?
오.
그럴 걸 아마?
얘를?
아,
Thank you. 너무 나랑 잘 어울리지?
그치? 잘 어울리지?
구찌 가방 한번 메고 찍어.
어머.
구지 인간 구지. <laughs> 고마워.
마음에 들어?
응. Thank you 잘 쓸게요.
응, 잘했어.
Thank you so much. 네, 에트나. 여기 누구야?
야, 어디다 놨지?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밑에 여기 여기.
이거? 어.
대박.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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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오 하지 마.
뭔데 뭔데?
오 하지 말라고.
뭐야 뭐야?
오, 어, 와인이다.
뭐야?
와인이야.
진짜 나 와인 좋아해.
왕.
아니, 제가 와인 먹고 싶다 해가지고 우리
그래, 오늘 이거 먹자.
그래.
먹으려고 산 거야, 샀어.
뜯을게요.
아, 그리고 영아 오늘 이거 먹지 말고 이거는 너가 나중에 애인 생겨 먹어봐.
나 그럴 일 없어. <laughs> 그냥 너네랑 먹고 싶어. 뜬다. 오.
왜?
예뻐, 예뻐.
짠.
우와.
오, 우와, 아니 완전 프리미엄인가 보다.
우와, 야, 뭐야. 예쁘다.
야, 뭐 와인이 하나 이렇게.
멋있다.
화이트 와인이야?
오, 이거 먹자.
아니 병이 얇아서 난 좀 이뻐
화이트요.
그니까 섹시해.
보인다 제가. 어.
이거 근데 이것도 약, 이것도 약간 구찌 느낌 나.
섹시? 섹시 박시.
어, 약간,
그러게.
디자인 그치? 응.
어, 어, 하나?
어? 이것도 구찌 같다.
어머. 오늘 약간 인간 구찌 느낌이야 뭐야.
<laughs>
고마워, thank you.
야, 오늘 먹지 말고 아껴도 먹어.
왜 같이 먹자.
그것도 좋은데. 야, 그 와중에 또 새우가 더 많이 생겼어요, 선생님들.
와 진짜 대박이다.
오! 야, 이인근, 수고했어.
굉장히 고생했네. 아 진짜.
오빠, Thanks.
야, 우리 이제 불 좀 켤까?
네, 감사합니다.
야, 생일 축하해, 이영우.
자.
<laughs> 너 잔 진짜 커.
진짜 커.
<laughs>
뭐? 나 지금 막걸리 마시는 기분이야.
이거 나 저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저거.
어.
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아니, 사실 밥이랑 너네 고기랑
먹어보자.
고기도 있어.
반찬이랑 해주려고.
어, 진짜?
아니야, 괜찮아.
어. 아니, 그래서 고기도 있고 다 있거든? 반찬도 있고. 근데 맛있어?
야, 개맛있어. 응.
맛있어.
응.
음. 음.
음.
야, 설린 요리 잘한다.
야, 일단 한 게 없어졌어, 벌써.
아니, 간이 딱 좋네.
음.
맵다.
매워?
맵다.
너무 맛있다, 에트나.
매워?
뭐 자지러지게 울진 않잖아.
오늘은 좀 한 번 닦고 자지러졌어.
제대로 울 때, 어, 어, 제대로 울 때.
브로콜리 파티.
잘, 잘 안 닦아서 자기가 좀 닦아줘야 될 것 같아.
음, 오케이.
아, 어, 왜요, 왜요? 어, 이제 꿈 날아가죠.
이 새우의 영혼들 버터와 함께 구워지고 있다. 넌 저승사자. 새우들 저승사자 말이야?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또 머슴 들려가지고 또 손으로 막 소금 치는 거 봐.
상관없어.
음, 야, 냄새 좋다.
야, 마늘 냄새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쟤 팔힘 좋다, 야.
잘하지?
야, 소미.
어.
마수다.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뭐야, 내가 더 잘하잖아.
뭐야, 똑같아. 아니, 틈 차이 없어. 미셸이랑 임금님 사준 케이크입니다.
슈슈.
입니다.
오, 예.
입니다. 예이.
야, 이쁘다.
이거 뭐야?
괜찮아?
와.
저거 약간 그거 같은데? 그 엽떡 아니야? 음.
야, 이거 초코자, 초코자.
그래.
아, 야, 우리 초 샀잖아.
응, 어, 우리 초도 샀다, 참.
진짜?
뭐야, 당장 꼽아.
야, 영호야,
저였구나.
야, 근데 초가 많아.
너 복 받았다.
초가 많아.
야, 야, 대충 하자.
복 받았다, 영호야.
Happy birthday.
야, 이거 happy birthday니까 다 꽂아.
아, 대충 하자.
아니야.
이거저거 뭐.
아, 그러면 birthday, 에이치비디, D까지.
야, 아무거나. 아니야, 이렇게. 힙해, 힙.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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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 좋아.
야, 힙,
오,
야,
힙, 힙.
그냥 해.
역시 문화 콘텐츠 학과 출신.
<laughs> 그냥 해.
너 문화 콘텐츠 할 거야?
어, 얘 문화 콘텐츠 학과 출신이야.
아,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이거 잘라줘.
왜?
힙이니까.
아, 그래.
응.
에트, 에트나 체크해야 되는데.
히피 어때, 히피?
히피 좋다.
히피 된다, 히피.
야, 히피 하자.
오케이, 히피.
힙.
아이고, 쏘리.
에트나 체크.
히피.
체크.
오케이.
힙이가 뭔 뜻이야?
그냥 히피라고.
히피, 히피.
아, 힙, 힙과, 힙 플러스 해피야?
아니, 히피, 히피.
그러니까 힙 플러스 해피야?
아, 너 히피스러워, 히피스럽다 이런 거 못 들어봤어?
아, 히피라고. 히피 스타일? 알아. 근데 내가 또 만들고 싶어서 그렇지, 또.
알겠어.
오케이. 너가 이해를 못하니까 이거 불이 안 붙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불을. 야.
너네 딱, 딱 들어맞게 해, 빨리. 음, 정말.
진짜
바보들. 히피!
예이.
영호랑 잘 어울리네.
어머, 불이 왜 저렇게 커? 어, 나 이 냄새 너무 좋아.
성냥이.
손 댄다, 코니 조심해.
오, 야, 손 대겠다, 인근아.
야, 조심해.
아씨, 깜짝 놀랐어.
진짜 또 멋있는 척 그만하고 그냥 안전을 지켜.
아니, 그게 아니라 영우야, 이거 붙여야 되잖아.
아니,
주는데 난리야,
라이터 없어, 너네?
아, 난리야
네
새끼야.
아주.
손가락이 지금 다 타는 것 같아.
그니까 나도 무서워.
네, 라이터 했다.
아, 야, 다 했어, 다 했어.
야.
자, 야, 야, 놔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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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됐어, 됐어.
뒤에 손
하지 마.
놔둬, 놔둬.
다치겠다, 또.
됐다?
아우, 진짜. 자. 아이, 귀여워요, 우리 영우.
야, 우리 둘이 해? 우리
영우야, 취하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영우.
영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클리셰다, 클리셰.
오, 야, 좋았어.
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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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우야, 조금 다른 버전으로 찍어봤어? 약간 좀 정신없는 버전.
야, 잘 찍었다, 설린이가.
잘다.
노래 한 곡 하라고 해.
그래, 노래 한
형 할까? 마지막. <laughs> 어, 왜? 왜? 왜, 왜, 왜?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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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쏘리, 쏘리, 계속해.
너무 웃어가지고. 다시 할게요. 뭐, 포잉.
나 안 웃,
<laughs> 아, 자꾸 웃잖아, 옆에서.
나 안 웃었어, 안 웃었다니까?
음.
야, 그만해. 재미없어.
Do just what you want. You're the one I trust, and I always be around.